하겠습니다.
네, 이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전 제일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항상 느끼는 거지만 그 무대에서 이렇게 객석을 바라보면 앉아 계신 분들이 너무 감사하고 사랑스럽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한 마음입니다. 너도 고생 많이 했어요. 너도 고생 많이 했어요.
네?
너네도 고생 많이 했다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까 언니가 막공 끝나고 2층까지 다 기립해 주셔서 뭔가 울컥했다고 했는데 저도 참 많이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계속 말씀드렸지만 정말 아쉬운 마음밖에 없거든요. 저는 이제야 좀 <laughs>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끝나버려서 뭔가 허무하기도 하고 너무 아쉬운데 그래서 그만큼 더 오늘을 소중히 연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 여러분 덕분에 정말로 감사하게 끝까지 이렇게 축제 같은 기분으로 끝낼 수 있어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네. 나구나. 네, 저기 뭐야. 소감인 거죠, 공연. 저는 3달 동안, 3달, 한 6달 됐나? 6달, 연습하는 것까지 해서 6달? 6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우선 정이 많이 들었습니다. 정이 많이 들고, 아까 전에 의정이가 아까 뭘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우진이가 좋아, 사내가 좋아 이렇게 물어본 거랑 마찬가지인데 뭐라고 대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예전에는 사내가 좋다고 바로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얘기를 했는데 공연이 끝나는 시점에서는 누가 더 좋다라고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만큼 눈이 갔죠? 그만큼 까먹었잖아요. 그만큼 이게 인물 한 명 한 명이 되게 소중한 그런 작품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우진이를 하면서는 그 인물의 깊은 감정, 뭐라 해야 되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를 관통할 수 있는 관통선? 그런 감정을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고, 그것 때문에 재미도 있고 힘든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사내를 하면서는 사내는 많이 열린 역할이라 뭐든지 가능한 그런 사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생각을 해보고 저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고 했는데 그 전에 굉장히 재밌었고 또 배우로서 유익한 시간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해요. 저는요. <laughs> 그래서 내린 결론은 그래도 열심히 했고 재밌게 했고 마지막 공연 마쳤는데 우울하다거나 아쉽거나 막 슬프거나 그런 기분보다는 공연 때문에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축제를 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면서 되게 기쁘네요. 그래서 그 기쁜 마음을 담아서 집에 갈게요. 고맙습니다.
네. 제가 실수로 마이크를 떼버려가지고 오늘 우연치 않게 제가 2회를 하게 돼서 저번에 제가 글루미 끝날 때 되게 많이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안 아쉬우려고 두 번을 다 되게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되게 힘든데 진짜 지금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진이 완전 쭉 빠졌는데 이거 다 죽여버릴 것 같은데.
아이고 배야.
지금 제가 화가 많이 나 있는 상태예요.
욕만 했어, 욕만.
아무튼 아쉬울까봐 되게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아쉽네요. 예. 많이 아쉽고 저번에는 내가 많이 못한 것 같아서 아쉬웠다면 지금은 듣기 싫어? 토할 것 같아? 어? 조용하고 있어.
어디까지 얘기했어요?
저번에는 아쉬웠, 못해서 아쉬웠으면 이번엔.
이번에 못해서 아쉬웠는데 이번에는 정말 더 좀 깊은 작품, 더 좋은 작품이 돼가는 것 같은데 그리고 배우들이 그 안에서 재밌게 즐기고 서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번보다 비교적 시간이 짧아서 그게 좀 안타까운데 그래도 이번에는 배우로서는 행복하게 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고 이 작품은 진짜 관객분들도 좋아서 보시는 거겠지만 배우도 하면 되게 좋고 재밌거든요. 물론 힘들지만 우진이는 힘들지만 종구 축제에 와주신 여러분, 청소비는 어디서 받아가는 거예요? 누가 주는 건가요? <laughs> 아무튼 오늘 웃지 마! 아까 내가 1926년 8월 4일 새벽 3시 할 때 웃은 애들 다 일어나. 야, 술 가져와. 난 어떡하라고! 좀만 참으면 되잖아. 떼창할 때 웃으면 되잖아. 아무튼 정말 소중한 작품이다. 나 해라, 너 해라.
<laughs> 지난 한 달 반여의 기간 동안 사의찬미 김우진으로 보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고요. 많이 또 배우고 내 외적으로도 많이 또 성장할 수 있었던 귀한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길 바라며 감사합니다.
네, 뭐 어쩌다 보니까 저도 이제 1시즌부터 해서 또 이번 공연 2차로 나눠졌었는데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함께 하게 됐는데요. 제일 오랫동안 공연을 이렇게 시즌별로 중에선 제일 오랫동안 했지만 저한테는 점점점 더 짧게 느껴지는 어떤 그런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하루도 안 빼놓고 너무 행복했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연을 보시고 이제 나가시는 모습들을 보면서도 너무 행복했고, 슬픈 작품이지만 너무 행복했고, 또 여러분한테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여러분한테 감동을 받았던 작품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우리 배우 식구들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그리고 우리 뒤에서 일 해주고 계시는 우리 무대 감독 철영 씨와 그리고 우리 아레보스 셀라 항상, 그리고 우리 예쁘게 잘 꾸며주려고 진짜 우리 선물 다 받아주고 <laughs> 우리 선진이하고 우리 뒤에 계시는 우리 <laughs> 감독님들, 우리 조명 감독님하고 음향 감독님하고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나도 사랑해. <laughs> 아무튼 정말 너무 사랑과 어떤 행복으로 가득 찼던 프로덕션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작품보다도 행복하게 했던 기억이 있고, 이 기억을 고스란히 제 가슴속에 담아서 또 내년에 그대로 찾아올게요. <laughs>
공연이 끝나는 마지막 공연에 관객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을 드리겠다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선물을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자리를 잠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 저희 여기 김치통이 하나 있는데 이게 뭐냐면 저희 공연을 3번을 관람하시면 드리는 special gift day 응모권이에요. 지금 이 응모권이 저희가 정확하게 수량을 세보지는 못했는데 대략 저희가 이렇게 출력한 티켓이 약 4,000장 정도 되는데 그게 다 소진이 되고 이렇게 또 복사된 종이로 급하게 적어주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저희 공연을 3번 이상 보신 분들이 4,000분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와. 와.
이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오늘 배우분들이 준비하신 특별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잘 안 섞여요. 그래서 잘 뽑아주시길 바랄게요. 자, 전화번호는 다 읽어주시면 안 되고 성함이랑 보신 날짜 그리고 전화번호 뒷자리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김선수님 4428 뒷번호고요. 관람일자 7월 19일. 김선수님 어디 계세요? 어? 바로 앞에 계시는구나.
네, 안유진 배우님 준비하신 선물은 저희 실황 영상 CD를 나눠드렸었어요.
오.
저희가 요거 9종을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잠시 후에 저희가 여기 special gift day 응모하신 분들은 너무 많은 분들이시기 때문에 지금 여기 400석에 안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성함을 듣고 계시면 어떻게 크게 표시를 좀 해주시고 만약에 안 계신 분들은 저희가 따로 연락을 드려서 선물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분이 정문성 배우님께서는 어떤 선물을 주시나요?
여기 있으면 좀 더. 주효선. 주효선. 주효선 나와. 아니, 이름이 주효선이 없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럼 이분 뭐 드리고 내가 다시 뽑을게. 이분 뭐 드려요? 네. 저거 드려, 종이 저거. 이민정. 이민정. 있는데 안 9465 0 없. 저기 있네. 뭐 와야 주지. 아, 내가 갖다 줄게요. 나? 이거 갖고 싶어요? 이건 별로지? 아, 안경? 왜 그지 같아 이거? 이게 지금 잘 보면 알겠지만 모양이
문성아, 엄한테 승질내지 마.
근데 이렇게 모양이 돼야 썼을 때 맞아. 이거 괜찮아요? 여기다 펜까지 드릴게요. 오늘 쓴 거. 오늘 고장났어 근데. 갔다 올게요.
선물 배달 가시는 동안 김종구 배우님 선물 먼저 공개해 주시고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 어떤 선물 드릴 건지.
아, 저는 선물 아, 나 죽으면서 저 많이 저 선물 두 개인데 어떡해요? 하나만 해요? 그러면 두 개 뽑을게요. 두 개예요. 그쵸? 대표님 저 두 개죠? 제가 두 개를 하셔야죠. 아, 뒷번호가 7482예요. 7482. 7482. 차씨고, 성은 차씨고, 차씨!
현주 씨 맞죠? 현주 씨 어디? 차현주 씨? 어디요? 아니야. 몰라, 나는 없으면 그냥 넣을래 다시. 있는 내 마음이잖아요. 자, 맞죠? 왜? 내가 뽑는 건데. 이거 빼는 거지 뭐. 글씨 저만큼 못 쓰시네. 함초원 씨, 그 뒷번호가 2520. 거기 앉아있어. 함초원 씨, 2520 맞아요? 아, 안 보여요, 근데. 오케이. 제가 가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좋아요? 이거 드리려고 다 폈어요. 그 다음에 하나. 아, 그래요? 아, 여기서 뽑아요? 이게 예.
네, 김종구 배우님 2층 가시는 동안 다음 진행하도록
아까 이거 별거 아닌데 던져 받아요! 아, 이거 또 언제 내려갔다가 이거 무대 인사라며. 이거 며칠 전 그거는 다른 게 뭐야?
신의정 배우님 뽑으신 분 말씀해 주세요.
정호정 씨, 뒷번호가 8908입니다.
네, 계신가요?
계세요? 정호정 씨 8908.
네, 안 계신 것 같아요. 선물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정호정님께 전달해 드릴게요.
선물은 저 윤심덕 그거예요. 도쿄 참작 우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호정님께는 심덕 우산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충주 배우님.
일단 제가 드릴 선물은요. 1차 때 우진이들이 쓰던 가방이에요. 저는 못 써봤어요. 고장이 나가지고.
거기 조금만 조용히 해주실래요?
이동은 뒷번호가 0819.
있다, 있다, 2층에. 2층이야.
네, 이충주 배우님도 2층에 올라가서 저희 이현재 대표님 어디 가셨죠? 이현재 대표님도 선물 하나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네, 선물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이거 재웅이가 쓰던 멜빵을 걔 지금 공연하고 있지. 김은경 씨고요. 9697번이요. 7월 18일 3시 공연 보셨고요.
김은경 씨 안 계신가요?
안 계시구나. 감사합니다. 여기다.
네, 오늘 현장에 안 계신 세 분께는 저희가 선물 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김종구 배우님 한번 뽑으시고 다시 넣으신 분들도 저희가 찾아서 다른 선물로 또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함이 뭐였지?
차효정.
어? 차효정?
차효정.
아, 차효정이군요.
네, 이충주 배우 내려오시면 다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 가방, 와, 내가 되게
축하해요. <laughs>
저희가 오늘 이걸 뽑는 게 되게 어수선할 줄은 알았지만 굉장히 어수선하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그리고 저희가 오늘 한 가지를 더 준비했어요. 사실 Special Gift Day 응모권이 너무 초반부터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해주셔서 현장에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안 계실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막공을 보신 분들과도 또 뭔가 즐거운 이벤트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오신 분들의 좌석 번호표가 여기 다 안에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계신 분들께도 또 특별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죠? 네. 아, 캐릭터 CD하고요. 캐릭터 CD 교환권 6장 세트 입니다. 1층 A열 12번. 어디? A. 나 앞자. 어머, 우리 친구.
네, 저희 1차 캐릭터 CD 3장, 2차 캐릭터 CD 3장 교환권이세요.
어머, 웬일이니? 이걸 보고 거 아니에요?
전달해드릴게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신속하게. 오, 1층이에요. F열. F열 어디예요? F열 설레도 돼요. 상품이 대박입니다. 진짜요? F열 10 10
정구요?
9번. 되게 안 좋아하신다. F 축하드립니다. 상품은 이거예요.
이게요. 이게 굉장히 기념비적인 액자예요.
야, 쓰레기 만들어서 갖고 가면 어떡해.
이걸 손바닥으로 되게 세게 내리쳤는데 옆에 벽을 쳤어요. 그랬는데 이게 되게 딱딱하고 좋아요. 이게 이 자리 뒷짐을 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 자세 되게 좋아요.
선물 받고 싶은 사람 자기 자리를 외쳐.
되게 예쁘죠?
나도 동정하지 마. 1층. H열 6번. 누구야?
H요.
나 지금 기분 굉장히 안 좋아. 6번 누구야? 없어? 저기요?
선물 어떤 거?
선물을 요걸 드리려고. 이거 진짜야? 싫어요?
아니 진짜요.
싫어? 어? 뭐라는 거야? 좋아요? 뭐 더 갖고 싶은 거 있어?
이자 주는 게 이게 원래 게 이때잖아.
원래 게 이때잖아. 원래 캐스팅보드 주고 싶으시다고 말씀하셨어서. 그래도 정문성 배우님이 이 캐스팅보드 주고 싶으시다고 하셔서 이거 1차 때부터 사진도 다.
불편하겠어? 자, 이거 받고 이것도 받고. 어디 더 나오나? 이게 이쁘더라고. 고맙다고 해.
신의정 배우님 뽑으신 번호 말씀해 주세요.
저도 A열이에요. A열 16번.
신의정 배우님 선물. 신의정 배우님 선물 어떤 거세요?
MD 세트예요. 여태까지 이거 되게 무겁네요. 무게 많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충주 배우님. 네.
선물 먼저 공개해 주실까요?
제가 드릴 선물은요. 왜 여러분들 오셔서 찍으시는 캐릭터 도장 있잖아요.
초상권 도장.
그거 1, 2차 배우 전 배우
네.
이라고
이게 이렇게
1층 C열 15번.
15번 어디세요?
사진 씨 앞으로 나오세요.
축하드립니다. 대표님 어디 가셨죠? 마지막으로 이현주 대표님도 한번 뽑아주시면 안 돼요?
대표님.
대표님도 선물 준비하신 거 있으시지 않으세요?
아이고, 대리기사님처럼 걸어오지 말고.
선물 준비하셨어요? 선물 준비하신 거 있으시면 뽑아서 드릴.
이거 안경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일단 뽑아, 일단 뽑아. 뽑아. 이것저것 주면 되지 뭐. 집에 이런 거 농장 같은 거 이런 거 서랍장. 되나?
2층 PR 15번.
2층에 이건 못 갖고 가겠다. 와, 맨 뒷자리야. 와.
어떤 선물 드리실 건데요?
뭐 책상?
저한테 물어보시면 어떡해요? 네.
돈이라도 줘요. 어떡할 거야.
아니야.
최재웅 배우 멜빵을 왜 줘? 도대체 뭐 이유를 모르겠네. 잠깐만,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게요. 보시다시피 이것도 이렇게. 아니, 돈 줘요, 돈.
네.
라이터가 됐어요. 저번에 작년 거에.
네.
그거 생각해요.
알겠습니다. 네. 뭐 다른 오늘 마지막 날인데 뭔가 스페셜하게 더 해주실 거 없으세요?
그거 다 그거 하고 나온 줄 알았는데.
잠깐만, 마이크 없이 얘기했어.
아, 그래. 저희가 보통 뭐 다음 공연에 뭘 드릴게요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저희가 아직 라인업이 없어요. 연말에 뭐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연말에 쇼케이스 뭐 하는데 그거는 아직 아니라 오늘 영상 찍었지. 네, 영상 아마 CD로 만들어서 어떻게
오늘 거요?
아, 오늘 축제인데. 에이, 나, 예, 이게.
김종구 축제 CD.
아이, 차라리 특공, 첩공 CD를 보여주지.
제가 잘 골라서
네. 아, 오늘 안 돼요. 너무 창피해요.
야, 네가 창피한 게 아니야.
마이크 좀 놓고 네, 해가지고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관람하신 분들께는 저희가 오늘 영상 촬영한 부분들 중에 일부분을 CD로 제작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저희 전달 방법이라 이런 것들은 저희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공지해드릴 예정이고요. 아무래도 증빙은 오늘 관람하신 티켓으로 증빙하셔야 될 테니까 막공 티켓을 꼭 잘 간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마지막 공연 날이라 최대한 밝고 재밌게 진행해보고 더 많은 분들이 좀 즐거운 선물 많이 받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서 준비를 했는데 굉장히 어수선했지만 다들 엄청 재밌으셨으리라 생각하고 네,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